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왕성교회 유치부 예배가 곧 시작됩니다.
걸어요, 걸어요, 하나님 기뻐하시는 길. 걸어요, 걸어요, 세상을 축복하는 길. 힘차게 씩씩하게 하나님께 영광 되는 길. 끝까지 걸어가요, 세상을 축복하는 길. 걸어요, 걸어요, 하나님 기뻐하시는 길. 걸어요, 걸어요, 세상을 축복하는 길. 힘차게 씩씩하게 하나님께 영광 되는 길. 끝까지 걸어가요, 세상을 축복하는 길. 힘차게 씩씩하게 하나님께 영광 되는 길. 끝까지 걸어가요, 세상을 축복하는 길. 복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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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마음에 쏙쏙 말씀 씨앗 심겨졌어요. 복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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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마음에 똑똑 말씀 씨앗 심겨졌어요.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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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새싹이 뿅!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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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 새싹이 뿅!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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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새싹이 뿅! 뿅 뿅 뿅 뿅 뿅 많이 자라요. 뿅! 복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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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마음에 쏙쏙 말씀 씨앗 심겨졌어요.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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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새싹이 뿅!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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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 새싹이 뿅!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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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새싹이 뿅! 뿅 뿅 뿅 뿅 뿅 뿅 많이 자라요. 뿅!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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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뿅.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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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 새싹이 뿅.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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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새싹이 뿅. 뿅 뿅 뿅 뿅 뿅 많이 자라요. 뿅 뿅 뿅 뿅 뿅 뿅 많이 자라요. 뿅. 찬양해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내 찬양 받으시는 우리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온몸으로 찬양해 하나님. 춤추며 찬양해 발 구르며 쿵쿵쿵 쿵쿵쿵쿵. 찬양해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온몸으로 찬양해. 찬양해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내 찬양 받으시는 우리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온몸으로 찬양해 하나님. 춤추며 찬양해 발 구르며 쿵쿵쿵 쿵쿵쿵쿵. 찬양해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온몸으로 찬양해. 춤추며 찬양해 발 구르며 쿵쿵쿵 쿵쿵쿵쿵. 찬양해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온몸으로 찬양해. 온몸으로 찬양해.
예쁜 마음 담아서 정성으로 드려요. 귀 쫑긋 세우고 말씀 듣고 쑥쑥 예쁜 두 눈 꼭 감고 기도하면 사랑하는 아버지 우리 하나님 날마다 잊지 않고 기억할래요. 예쁜 마음 담아서 정성으로 드려요. 귀 쫑긋 세우고 말씀 듣고 쑥쑥 예쁜 두 눈 꼭 감고 기도하며 아멘. 사랑하는 아버지 우리 하나님, 날마다 잊지 않고 기억할래요. 날마다 잊지 않고 기억할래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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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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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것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슝! 말씀 속으로 슝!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모님을 주셨어요. 하나님의 말씀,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했어요. 여러분, 들으십시오. 하나님은 오직 한 분입니다. 여러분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말씀을 기억하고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치십시오. 집에 앉아있을 때나 길을 갈 때나 누워있을 때 일어날 때 언제든지 말씀을 가르치십시오. 또 말씀을 손목에 메고 눈썹 사이에 붙이며 집문 기둥과 바깥 문에 기록하십시오. 아멘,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의 말씀에 대답했어요.
시간이 많이 흘렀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지켰어요. 여기는 요한이네 집이에요. 뚝딱뚝딱 엄마와 아빠는 집문 옆 기둥에 하나님의 말씀을 넣은 나무판을 붙였어요. 하나님은 오직 한 분이시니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여라. 요한이는 부모님에게 물었어요. 아빠, 이게 뭐예요? 요한이 아빠가 말했어요. 이것은 꼭 기억해야 할 하나님의 말씀이란다. 집에 나갈 때나 들어올 때나 이것을 보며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거라. 요한이 아빠는 집에서도 길을 갈 때도 하나님의 말씀을 요한이에게 가르쳤어요. 요한이는 부모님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배울 수 있었어요. 하하호호, 우리 가정은 하나님께 예배해요. 엄마가 말씀하세요. 우리 다 함께 모여 하나님께 예배드리자. 우와, 유치부 영상 예배도 보고요. 아빠가 성경 말씀을 읽어주세요. 엄마는 가정 예배지를 읽어주세요. 다 함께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우리 가정은 또 하나님을 찬양해요. 부릉부릉 우리 가족이 소풍 가는 날 아빠가 내가 좋아하는 찬양을 틀어주세요. 나는 또 율동도 해요. 하하. 우리 가정은 하나님께 기도해요. 깜깜한 밤 이제 잘 시간이에요. 아빠가 나를 안아주며 얘기해 주세요. 사랑하는 우리 딸, 하나님께서 너를 사랑하신단다. 엄마가 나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 오늘 하루도 우리 가정을 지켜주셔서 감사해요. 엄마 아빠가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셔서 우리의 믿음이 쑥쑥 자라나요. 우리 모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며 하나님 말씀대로 키워주시는 엄마 아빠에게 감사드려요. 엄마 아빠 고맙습니다. 우리 가정 예배 드려요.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봐요. 우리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해요. 엄마 아빠 감사해요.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해요 나는야 하나님 작품 특별하게 빚어내신 하나님 작품 주께 드려 나는야 하나님 보물 특별하게 사용하신 하나님 보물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감사해요 나는야 하나님 작품 특별하게 빚어내신 하나님 작품 주께 드려 나는야 하나님 보물 특별하게 사용하신 하나님 보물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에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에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에 축복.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